봅시다. 그러면 내가 아까 그려야 된다 했으니까 첫 시작이 뭐겠어?
예.
이렇게 그리겠지. 크게. 뭐 그리는 거 알고 있으면 작게 그려서 빨리 그리겠지만 지금 보니까 많이 했으니까 그렇죠. 그죠? 그럼 이제 G를 그릴 건데 G는 최대잖아. 어디서? T 빼기 1부터 T 더하기 1까지. 그럼 그릴 때 그냥 마이너스 큰 값을 넣는다 생각하는 거야. 마이너스 100을 넣는다 생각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111부터 마이너스 99까지의 최대값이죠. 맞지? 그럼 언제 최대야? 마이너스 100일 때가 최대야? 마이너스 99일 때가 최대야? 마이너스 101이지. 그럼 어떻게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100을 선택하면 마이너스 101일 때 값이 얼마일까? 1만큼 차이 안 나는 거 알겠어? 129면? 마이너스 100을 넣으면 이렇게 일단 최대값은 마이너스 101일 때겠죠. 마이너스 101을 선택해야 되니까 이쪽 마이너스 9 100이 너무 헷갈리나? 마이너스 4를 넣어볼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4를 넣으면 마이너스 5부터 마이너스 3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럼 뭐를 선택해야 돼? 마이너스 4를 선택했을 때 마이너스 3을 선택해야 되는 거지. 여기 좀 많이 t에 마이너스 4를 넣어. 그럼 마이너스 5부터 마이너스 3까지잖아. 그럼 막 여기서부터 5까지인데 최대값은 언제야? 마이너스 5일 때겠지. 대충 있지. 그러면 더 보세요. 지금 더 보시면 4일 때 어디 쳐야 돼? 여기를 쳐야 되죠. 이게 최대값이야. 여기 있지. 그럼 얼마 차이 나게 되는 거야? 간격이? 1 나겠죠. 그럼 이쪽에서 이렇게 쭉 1 차이 나서 이렇게 퍼는 거야. 이거 이어져. G라는 함수. X 바꿀 거니까. 그러다가 뭐가 문제가 되겠어? 요 간격이 얼마지? 2죠. 그러면 마이너스 1하고 1 간격이 언제인지 알겠어?
마이너스 1로 하면 어때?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다. 그때 최대값이 얼마야? 1이죠. 맞지? 5에서부터 5까지니까 이 간격이 1일 거 아니야? 그럼 그때 1은 이렇게 1 나누면 1이잖아. 그러니까 0을 넣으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최대값 1 아니야? 여기 되겠죠? 그럼 다시 얼마를 넣어? 양수 넣어. 4를 넣으면 어떻게 돼? 4를 넣으면 3부터 5까지잖아. 맞죠? 그때 최대값이 얼마야? 요 값이지. 그래서 그러니까 요게 값이죠. 여기서 이렇게 가격 1 차이 나죠. 이게 지함수야. 최대를 선택하면 돼. 반대쪽에, 이쪽에서 마이너스 4를 넣으면 마이너스 5부터 마이너스 3까지죠. 그럼 마이너스 5부터 마이너스 3까지. 그럼 최대값이 얼마야? 이 값이잖아. 그러니까 이 값이 마이너스 4였죠. 그럼 1만큼 오른쪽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쭉 가다가 t에 0을 넣는 순간 어떻게 돼? 왼쪽하고 오른쪽 값이 같아지죠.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돼? 그러니까 0보다 오른쪽 가면 어떻게 돼? 이제 무슨 값 선택하는 거야? 오른쪽 값 선택해야 되지. 그래서 요 간격이 1만큼 간다. 요런 식으로 G가 되겠습니다. 그럼 자, H는 어떻게 그려지겠는지 이게 상상하면 최소는 안 되지 않을까? H 입장은 마이너스 4를 넣으면 여기서부터 6까지인데 뭐를 선택한다? 요거 선택하겠죠. 그럼 여기 그려지는 거 아니야? 그럼 바깥쪽에 이렇게 정말 이게 또 좋지. 그러다가 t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2부터 0까지죠. 그럼 여기 보면 이렇게 이렇게 와. 여기서 최소 항상 얼마야? 요 사이에서는? 여기 계속 지나고 있을 거 아니야? 항상 최소 0 고정이지. 요렇게 써서 되게 그것도 막 이게 HS. 이런 겁니다. 나중에 3차함수 이렇게 나와 진짜. 2차함수가 더 길잖아. 3차함수 이렇게 생각하면 또 왔다 갔다 해야지. 짜증나게. 근데 이렇게 그리는 문제를 연습을 하는 거야. 되겠니? 그 다음 이제 마지막 차례. 그 다음 뭐해?
뭐하고 교점 끄네? A랑 교점 되는데 간격이 다 같은. 근데 대충 여기 끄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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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색으로 돌아서 만나지. 근데 어차피 요 간격은 항상 얼마야? 2지. 그럼 요거 일단 있지 않겠니? 여기 2, 여기 얼마? 이렇게 좀 완벽하지 않겠니? 또 이것만 그릴 수 있었다면 문제는 풀 수 있었던 거죠. 이거지. 그럼 지금 어디 끄는 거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해서 이렇게 하시면 또 반복적으로 한 거지. 되겠어요? 자, A가 얼마니? X4는 3 정해졌어. 그럼 봐봐. 원래 함수값은 얼마 넣은 거야? 2에 넣은 거지. 되죠? 얼마? 같이. 그림만 끝나는 거지. 그려줘.
저거 A, Y가 왜 저기 왜 지어야
그런 거.
Y
요거 봐봐. 내가 위에 불러볼게. 나는 어디까지? 만약 여기 이렇게 되지. 그럼 x1, x2, x3, x4지. 여기 간격이 두 개가 되는 거잖아. 요거 간격이 얼마나 돼? 2라 되고 2 나왔잖아. 요 간격이 2로 잡는 거지. 이거 잡을까?